구 호선 급행정거장 염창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신축 아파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권팀장입니다. 오늘은 서울 강서구 염창동에 위치한 이십오 평 신축 아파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십이 층 건물에 스물여섯 세대이고요. 주차는 지하 일 층과 지하 이 층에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 가능합니다. 구 호선 급행정거장인 염창역이 도보 오 분 거리에 있고요. 분양가도 팔천만 원 추가 인하해서 칠억 초반대 분양 중입니다. 그럼 내부 구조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부터 보겠습니다. 왼쪽에 일괄 수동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신발장 키 큰 장으로 네 칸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하부 띄움 시공도 되어 있고요. 현관 앞에는 전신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도 슬라이딩 형식으로 내부가 보이지 않는 유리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신발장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면은 공간이 아주 넉넉해서 신발이 많은 집들도 걱정이 없으실 것 같아요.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공용욕실이고요. 첫 번째 방입니다. 안방이고요. 방 사이즈는 삼 점 삼 미터, 삼 점 이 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안방 부부 욕실이고요. 사이즈 넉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거실은 창문 쪽 폭이 삼 점 오 미터고요. 왼쪽 벽면은 사 미터, 오른쪽 벽면은 삼 점 오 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디귿자 싱크대로 되어 있는 주방입니다. 주방 옆에 널찍한 베란다가 있고요. 두 번째 방입니다. 중간 방이고요. 방 사이즈 삼 점 일 미터, 이 점 칠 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실 겸 세탁실로 사용이 가능하신 공간입니다. 세 번째 방이고요. 이 점 구 미터, 이 미터로 되어 있는 사이즈입니다.
내부 구조 다 살펴보셨고요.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은 위에 있는 번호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